<laughs> 혹시 저기 <laughs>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저 올해 30.
아, 올해 30. 여자친구 있습니까?
아, 예, 있습니다.
여자친구가 항상 하는 불만사항 그런 거 있습니까?
여자친구 말이 많고 네.
말이 많대요? 말이 많고 또
<laughs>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한다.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하고.
좀
또 없어요?
오빠가지만 오빠 같지가 않다. 이게 진짜
아, 오빠지만 오빠 같지가 않다. <laughs>
맨날 듣는 소리긴 한데 이게 무슨 말인지 좀 그런 것
오케이, 나도 그 조금 알 것 같아. 여자친구님의 약간 심정을 조금 알 것 같긴 해. 저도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laughs> 자, 이거는 이제 회드 가는 걸로.
같아요. 해야 되죠.
오케이.
이거 다 더 찍고
오빠 같지만 오빠 같지 않고, 쓸데없는 말이 많고. <laughs> 오케이, 확인.
전 칭찬이라고 저 생각합니다. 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도 있죠. 말 많은 게, 말 없는 것보다 훨씬 낫지. 그죠?
악사짤?
예. 들어왔어요? 들어오르솔?
들어왔네. 네. 잠깐만요.
네.
여기 냉덧
오.
위협 샌딜 도망가죠? 도망가죠?
<laughs> 도망가는 건 나도 알아. 그 정도는 굳이 그런 것까지 중계 안 해도.
도망가죠? 얘 지금 정신 못 차려요. 얘 정신 못 차려요.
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야, 지금?
에.
확실해?
아, 몰라, 추방, 추방. 자, 잠깐 지금 막고 계시잖아요.
예.
예, 자, 이 회바 잘라야 되는데. 샹.
<laughs> 이거 방송 중인데 그 쌍 약간 발언을 조금 약간 <laughs> 가려서 해주세요.
아, 죄송해요. 네, 네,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이거 지금 그물이 좀 씹혔어요.
아, 그물이 또 씹혔어요?
그런데
<laughs> 분량이 잘 나네. 아, 또 삑사리 났는데 괜찮아요. 저 재활용하면 되니까.
네, 이거 재활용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재활용하면 되지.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재활용했어요. 괜찮아. 해봐 풀 했고. 두루 강타 한번 줄게요.
일단은 네.
풀.
위협.
오케이. 위협을, 오케이, 악사에게. 뽀목 한번 주고.
이거는
근데 직업이 뭐라고요?
치료사. <laughs>
아, 무슨 치료사도 여러 가지 <laughs> 치료사가 있잖아.
아, 저 물리치료사요.
아, 물리치료사. 근데 제가 볼 때 환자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특히 노인분들이 말 많이 해줘가지고.
<laughs> 아, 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죠? 딱 보니까,
아, 저 근데 애기 치료하고 있습니다.
아, 노인 아니, 애기들은 좀 힘들어할 것 같은데?
애기들. 아, 애기들 엄청 좋아합니다.
아, 애기들 좋아하는 거 확실합니까?
아, 네.
그래? 애기들이 말 많은 물리치료사를 좋아하는구나.
<laughs> 저 잠깐 회바거든요. 잠시만요.
그래서 애들이 나를 안 좋아하는 건가? <laughs> 말을 많이 해야 되나, 내가?
냉덧.
아, 물리치료사도 애기가 있고 어른 하는 게 따로 있군요, 그게.
예, 그쵸. 네, 이제 소아.
아, 소아 애기 치료사. 힘은 좀 덜 들겠네, 애기라서.
저 샌딜 들어가요.
아, 샌들이요?
잠깐 껍질 끝나면.
아, 오케이. 우리, 혹시 더 썼어요, 방금?
네, 잠깐요. 저 샌딜 들어갈게요.
아, 오케이.
갑니다.
예.
위협.
예. 마우트가 강타까지 넣어줄게.
아, 잠깐 추방이에요.
콩타까지, 콩타.
위, 덧.
오케이. 근데 두루 M 다 썼거든, 거의.
껍질 들어가. 아, 그래요?
예. <laughs> 상대방 두루 M도 확인 좀 해주세요.
네. 여기 그물. 이렇게 M을 좀 이렇게 할 수 없을까요? 여기다가
<laughs> M을 뭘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얘기를 해줘.
얘도 근데 지금 더 그게 없을 거예요.
어? 예. 예. 뭐가 없는데?
저희만 그런 게 아닙니다.
뭐가 없지? 나 위험해.
이게
더 넣어줘야 돼. 아니면 나 죽어. 나 아니면 죽어, 진짜. 나 더 안 넣어주면 죽어, 진짜.
아우, 됐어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거북상으로 회바를 끊었어.
아, 본인 자랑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잠깐.
아, 거북상으로 해바꿔서 지금 자랑하는 거야, 지금? 깨알 같네. 위협 쿨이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네, 왜 맞아요. 얘 죽어요. 얘 죽어요.
확실합니까?
자, 추방만 끝나면 얘는 진짜 죽어요.
확실합니까?
네, 확실해요. 예, 왜냐면 냉덧.
예.
그리고 제가 그거 켰거든요. 아우, 이거
뭘 켰는데?
회바, 회바.
<laughs> 뭐 에어컨 켰어? 에어컨 킨 거야?
아니요,
<laughs> 뭘 알아듣게 얘기 좀 해줘. 무슨. 나 이제 곧 끝나거든? 이 탈퇴거든? 시간이 얼마 없어.
어,
거북이.
거북이 없어요. 아, 거북이 없었어요.
아니, 죽는 다음에.
오, 와, 저거 진짜 잡는 거였는데. 아, 진짜 아깝다.
그러게.
아,
조금만 더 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네, 아, 진짜 잡는 거, 제, 네. 음, 아, 오, 진짜 비었어요. 배웠어요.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아, 안 되겠다. 아쉽긴 하다.
아쉽네요. 아, 진짜 막타였는데, 진짜 아쉽다. 마지막에 제가 앞뒤에 붙어버려가지고.
잠시만. 그 다음 분이 있어가지고, 잠시만.
아, 네네네.
아니, 한 판만 더 해보자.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렇게 보내기 조금 아쉬운 게 있어가지고.
어떻게 물리치료사는 어떤 직업적인 만족도는 좋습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왜요?
그냥 일단은 월급이 작으니까.
아, 월급이 적어요?
하기 나름이긴 한데 <clears throat> 이게 뭐 평균 남자 기준에서는
예. 아, 평균 남자 기준으로선.
작지 않나 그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거기서 돈을 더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일단 뭐 환자를 많이 봐야 되겠죠.
아, 환자를? 아, 환자당, 두당 그게 인센티브가 있는 거예요?
예. 재활병원은 그런 게 조금 없는데 센터나 이제 좀 개인 사업으로 이제 센터를 하시는 분이라면
예. 아, 그럼 큰 병원에 가셔야 되겠네?
그런 게 그렇죠. 근데 그러면 또 몸이 힘들어요.
아, <laughs> 뭐야.
그래서
아니, 많이 하면 돈을 많이 벌고,
사실상 센터가 제일 좋지 않을까. 이거 도적 패겠습니다.
예.
자, 자맹이 이쪽에 있을 거라.
돈은 많이 벌고 싶고, 일은 많이 하기 싫고, <laughs> 언행불일치가 거의 캐릭터인데? 어, 뭐야.
아니 센터를 하게 되면
<laughs> 예. 나 절이에요.
아 예.
성광 뿌려줘. 오케이, 나이스.
아 잠깐 다시.
이거 덧 넣어주면 되는데, 나 영절까지 나간다.
네.
이거 활기 바로 먹어야 돼. 활기 바로 먹어야 돼. 거북이 써야 되겠다. 거북이 써요. 활기 먹어요. 제발 부탁이야.
어이 자.
활기 먹어달라고. 제발 부탁이라고. 활기 먹어달라고. 제발 부탁이라고.
아아아아아. 어 쓴 줄 알았어. 아.
말을 똑같은 걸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아 쓴 줄 알았어요. 센 딜.
네.
회피.
두 번째 바까지. 덧 넣으면 게임 끝낼 수도 있어.
네. 네.
덧 넣으면 게임 끝낼 수 있다고. 덧 넣으면 게임 끝낼 수 있다고.
아니 저 지금 기절이에요.
덧 넣으면 게임 끝낼 수 있어요.
아우 이것도 이래야 되네.
덧 넣으면, 아, 또, 아, 더 실패야?
아 실패예요.
<laughs> 괜찮아요. 뭐, 그 정도는 뭐. 야, 풀이야.
이게 왜 여기한테 도망가세요.
영절 와요. 나 풀 갈까요?
아.
해제할 거야.
네.
도적 강타 줄게. 도적 강타.
네.
딜 몰아봐요.
네.
덧! <laughs> 잡긴 잡았는데.
오케이. 네.
<laughs> 근데 내가 느낀 게 있어.
네.
기본적으로 말을 잘 안 듣는 스타일이구나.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자친구가 좀 말 잘 안 듣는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말 진짜 잘 듣는다고, 오빠 같은 사람 더 이상 만날 수가 없대요.
아, 그건 또 아니야? 아, 그래요. 말 진짜 잘. 아, 진짜 말 졸라 잘 듣고 말 졸라 많고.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 아, 근데, 아까 전에는 봐봐요. 아까 전에는 제가 그 스턴이 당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냉덫을 날릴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활기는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쨌든 <laughs> 이 냉덫을 날려야 되는데, 이가 이제 진짜 제가 계속 하다 보면, 아, 저 스턴 당했어요.
예, 예.
저 아직 스턴 지금 냉덫 못 넣어요. 이런 콜이 되는데, 이게 스턴이 당하니까 이게 좀 어안이 벙벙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아직.
어, 문제는 어안이 벙벙해지는 것만 빼면은 투기장 잘하실 수 있겠다. 그죠?
<laughs> 근데 이게 잘해야 될 텐데. <laughs> 예.
어둠 땅 때 한번 봅시다. 얼마나 잘해져서 오는지.
아, 내가 어둠장 때 생량이 좋을까 모르겠네.
<laughs> 어둠 땅 때는 또 생략 안 해요?
전 투기장에 무조건 양꾼으로서 좋은 애만 좀 해보려고.
아, 그냥 양꾼은 하는데 이제 특성이 뭘지는 모르겠다.
네. 근데 경량이 좋다고는 하는데,
아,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무튼 저기 그 어둠 땅 때 한번 또 신청해 보세요.
네. <clears throat> 아, 알겠습니다.
예, 그때는 조금 좋은 소식도 한번 <laughs> 가지고 와서 기대해도 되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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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아, 오케이.
그때랑은, 지금이랑 또 다르죠.
아, 지금이랑 또 달라져요?
그 저번이랑 좀 다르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아,
기억을 못 하시네.
저번보다 많이 좋아졌어, 진짜.
아,
콜이 많이 좋아졌어. 자신감도 넘치고. 약간 자신감이 좀 과하게 넘치는 게 약간 좀 흠이었는데, 그게 차라리 나.
아, 조절,
훨씬 나. 네, 네, 네.
조절하고 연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아, 아니, 아니.
네,
다음에 물어볼게.
네.
네, 고생하셨어.
아, 감사합니다.
네. 곰표.